현재 보이는 제품은 윈코 퀵차지 3.0과 USB PD 포트를 제공하는 고속 충전 어댑터입니다. 박스 측면에 사용상 주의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뒷면에 두 개 충전 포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노트북과 모바일 기기를 동시 충전할 수 있는 어댑터입니다. 제품 인증 마크는 측면에 있습니다. 개봉하면 윈코 충전기와 케이블, 작은 설명서가 있습니다. 한글 설명서는 간단하니 읽어보세요. C타입 포트는 USB PD를 지원하고 A타입 포트는 퀄컴 퀵차지 3.0을 지원합니다. 일반 QC 3.0 어댑터와 비교하면 크기가 큰 편이죠. 정격 출력이 QC 3.0과 USB PD에 따라 다릅니다. 케이블은 1.2m 길이로 C2C Gen 1 최대 5Gbps 데이터 전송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먼저 USB PD 포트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퀵차지 3.0 포트를 연결해 봅니다. 어댑터가 켜진 상태는 blue LED가 켜집니다. 고속 충전 중이라면 기기에 고속 충전 중이라고 표시됩니다. 연결하는 케이블만 있다면 노트북이 아닌 스마트폰 두 대를 동시에 충전해도 됩니다. 무게를 재보니 176g이네요. 크기는 플러그 부분 제외하고 60 곱하기 71mm입니다. 이 영상은 위브를 통해 윈코에서 제품을 제공받아 사용 후 작성했습니다.